인류가 처음 등장한 이후 중세 철기 시대까지 수천 년이 흐르는 동안 고온의 불을 내는 주된 연료는 나무를 태워 만든 숯이었는데요. 그런데 숯을 이용한 제련로의 온도는 천오백 도 정도가 한계여서 중세시대까지 인류가 다룰 수 있는 금속은 사실상 철이 한계였습니다. 그러나 현대로 넘어오며 석탄, 석유 같은 화석연료와 전기의 보급이라는 에너지 혁명이 일어나면서 인류의 무기체계는 엄청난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고요. 이와 동시에 무기에 사용되는 금속의 종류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는데요. 그렇다면 현대로 넘어오면서 무기에 사용된 금속은 어떻게 변화되었을까요? 뭉치과학 무기에 사용된 금속 시리즈의 마지막 사 편, 현대 무기에 사용된 금속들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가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필요한 소재도 강해져야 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래서 현대 무기체계의 발전과 함께 금속 소재 기술도 급격하게 발전하는데요. 그런데 금속은 결국 녹이지 못하면 사용이 어렵기 때문에 금속을 녹일 수 있는 고온을 만드는 기술의 발전 역시 중요했죠. 중세까지 오랜 기간 동안 대장간의 주인공이었던 나무 연료는 십팔 세기 초 석탄을 태워 만든 코크스가 등장하면서 그 자리를 내주게 되었는데요. 코크스의 사용으로 인류는 제련로의 온도를 최대 이천 도까지 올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전기를 이용하여 물질을 녹이는 각종 장비들이 등장하면서 인류는 최대 사천 도 정도의 초고온으로 금속을 녹일 수 있는 장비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더불어 온도와 시간을 정밀하게 측정하는 동시에 제어하는 센서들이 개발되고 제련로 내의 기체 성분이나 진공도까지 조절할 수 있는 장비들이 개발되면서 금속을 훨씬 더 정밀하게 다룰 수 있게 되었죠. 이러한 기술 발전으로 이제 인류는 철뿐만이 아니라 텅스텐처럼 더 높은 온도에서 녹는 다양한 금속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티타늄처럼 산소에 의해 쉽게 산화되는 금속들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죠. 결과적으로 인류가 사용할 수 있는 금속의 조합은 셀 수 없을 만큼 비약적으로 확장하게 됩니다. 근대로 넘어가는 십칠 세기 이후 뉴턴을 비롯한 아인슈타인, 에디슨 등등 역사적으로 너무나도 위대한 과학자들이 집중적으로 활동했던 이른바 과학의 르네상스 시대를 거치게 되면서 물리, 화학 등의 기초과학은 물론 전기, 전자, 기계, 재료공학 같은 응용과학 또한 엄청난 속도로 발전하기 시작했죠. 그 결과 인류는 자연 그대로의 물질을 사용하는 단계를 넘어 목적에 맞게 의도적으로 설계하고 제조하는 금속 소재 기술에 눈을 뜨게 됩니다. 자연적으로는 존재하지 않는 새로운 금속 소재들이 인류의 손에 의해 탄생하게 되면서 수천 년 동안 쌓여온 인류의 무기 제조 기술은 단 일, 이 세기도 되지 않는 짧은 시간에 전혀 다른 차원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현대 무기에 쓰이는 금속은 뭔가 특별할 것 같지만 여전히 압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금속은 철입니다. 지구에 풍부하게 매장되어 있는 금속이면서도 인류가 오랜 기간 써왔기 때문에 경험도 많이 쌓여있죠. 하지만 현 시대의 철은 단순한 철이 아니라 수많은 원소를 섞고 정밀한 열 처리를 거쳐 만든 특수강입니다. 철이라는 이름은 붙어있지만 사실상 완전히 다른 금속이라고 봐야 하는데요. 철에 첨가되는 대표적인 금속은 크롬, 니켈, 몰리브덴, 망간, 바나듐, 티타늄 등입니다. 각각의 금속들은 철과 만나 합금화가 되면서 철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는데요. 몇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니켈은 철이 쉽게 깨지지 않게 질긴 성질을 부여해주고 크롬과 함께 첨가하면 부식에 강한 금속이 됩니다. 몰리브덴은 고온에서 철이 물렁물렁해지는 걸 막아주고 망간, 바나듐 등은 철이 더 단단하고 잘 부러지지 않는 특성을 만들어주죠. 재미있는 것은 섞는 금속의 양이 영 점 일이 퍼센트만 변하거나 만들 때의 온도가 몇 도만 변해도 완전히 다른 성질의 금속이 만들어진다는 것인데요. 좋게 생각하면 여러 특성을 얻을 수 있는 확장성이 뛰어나다는 뜻이지만 또 그만큼 예민하기 때문에 균질한 품질의 특수강을 얻기 위해서는 아주 정밀하게 조건들을 통제해야 합니다. 그럼 이런 특수강이 현대 무기에 사용되는 대표적인 예를 알아볼까요? 우리나라 성인 남성분들 중에 상당수는 군대에서 한 번씩 총을 다뤄본 경험이 있을 텐데요. 소총에 방아쇠를 당기면 탄환이 위치해 있는 약실이라는 부분에서 폭발이 일어나고 이때 탄두가 관 모양의 총열을 따라 밖으로 발사됩니다. 이때 총열과 약실은 발사 순간의 고온과 높은 압력에도 구조적 손상이나 변형이 생기지 않아야 하는데요. 이 약실과 총열 부분은 이십 세기 초에 개발된 철에 크롬과 몰리브덴을 소량 섞어 만든 크로몰리 계열의 특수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금속은 강도와 내열성이 모두 높아 현대에도 총의 주요 소재로 사용되고 있어요. 왜 흔히 똥포라고도 하죠. 박격포의 포신도 크로몰리 계열의 특수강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발사하는 탄두가 훨씬 더 큰 애들도 있죠. 예를 들면 전차의 포신은 소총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더 혹독한 조건을 견뎌야 하고요. 연속 발사에 따른 반복적인 고압, 고온, 마모에도 견뎌야 하죠. 그래서 전차의 포신에는 크롬, 몰리브덴뿐만 아니라 니켈, 바나듐 등을 함께 섞어 충격에 버티는 힘을 더욱 향상시킵니다. 해군 함정의 포신도 비슷한 특수강으로 만들어지는데요. 다만 바닷물 환경에서 부식되지 않도록 니켈과 크롬을 좀 더 신경 써서 함정의 포신용 특수강을 설계하고 있어요. 사실 철계 합금이 가장 많이 적용되는 부분은 기본 뼈대 부분입니다. 전차나 함정은 기본 골격을 만든 뒤 그 위에 엔진과 무기 등을 얹는 방식으로 제작되기 때문에 골격은 반복되는 충격과 비틀림, 해양 전장 같은 혹독한 환경까지 견뎌야 해요. 인간으로 비유하자면 척추 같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이런 특수강에는 철에 탄소, 크롬, 몰리브덴, 니켈, 바나듐 등을 첨가해 강도와 내구성을 높이고 필요에 따라 니오븀이나 티타늄을 미량 넣어 조직을 안정화시킵니다. 이렇게 하면 바닷물, 충격, 폭발, 진동 같은 다양한 환경에서도 구조체가 변형되거나 부러지지 않게 돼요. 알루미늄은 가벼움이 가장 큰 장점인 금속입니다. 순수한 철과 비교했을 때 같은 부피라면 철 무게 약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아요. 그런데 알루미늄 캔이나 호일을 떠올리면 쉽게 느낄 수 있는 것처럼 너무나도 연한 금속이죠. 그래도 괜찮아요. 우리 인류에게는 금속공학을 바탕으로 한 합금화라는 기술이 있으니까요. 알루미늄을 기반으로 하는 합금은 설계 방식에 따라 수백 가지로 나누어질 만큼 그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알루미늄의 합금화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금속은 리튬, 구리, 마그네슘, 아연 등이며 일부 군사용 고성능 합금에는 은이나 스칸듐이라고 하는 희소금속이 들어가기도 하는데요. 참고로 은이 일 킬로그램에 대략 천오백 불, 그 비싸다고 하는 타이타늄은 일 킬로그램에 천 불 정도인데 스칸듐은 일 킬로그램에 무려 팔천 불 정도나 될 정도로 매우 비싼 금속 중 하나입니다. 특수 알루미늄 합금들은 일반적으로 열처리 과정도 철계 합금보다 더 복잡하고 예민한데요. 그래서 같은 구조용 금속 기준으로 알루미늄 합금은 철계 합금의 약 세 배에서 열 배 정도로 매우 비싼 편에 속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강도 알루미늄 합금은 철계 합금의 절반 정도 무게로도 비슷한 강도를 낼 수 있어요. 그래서 가볍지만 강한 구조를 만들기 위해 꼭 필요한 금속이 바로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을 이용한 경량화가 반드시 필요한 분야가 바로 전투기입니다. 기체가 가벼우면 기동성이 올라가고 탑재 가능한 무장 중량이 증가하죠. 더욱이 기체가 가벼워지면 연료 사용의 효율이 좋아져 작전 시간과 반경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오 세대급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를 비롯해 에프 삼십오나 에프 이십이 같은 전투기들도 모두 알루미늄 합금을 핵심 구조재로 사용하고 있어요. 사실상 알루미늄 합금은 가볍고 강하면서도 대형 구조 제작이 가능한 거의 유일한 금속 재료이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여전히 전투기 기체의 뼈대를 이루는 핵심 소재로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기동성은 전투기만의 문제가 아니죠.
육해공 전군에서 신속한 이동과 배치 능력은 필수입니다. 예를 들어 적의 포탄이 난무하는 상황에서 해병대는 신속하게 최소한의 피해로 육지에 상륙해서 작전을 수행해야 하는데요. 이때 해병대 인력을 육지로 상륙시킬 때 사용하는 수륙 양용 전차의 외부 보호 갑판, 동체 일부 등에 알루미늄 합금을 적용해서 기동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군 고속정의 선체 갑판, 각종 차량의 섀시 및 내부 구조에도 폭넓게 적용되고 있어요. 특히 알루미늄에 마그네슘 금속을 섞은 특수합금은 가벼운 것과 동시에 부식에도 강해서 함정의 상부 구조나 갑판에 선호되고 있죠. 그 외에도 최근 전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드론 무기의 주요 뼈대도 알루미늄 합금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철과 알루미늄이 각각 강도와 기동성을 대표한다면 특수 합금계 금속은 극한 조건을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금속입니다. 군사무기에는 극도의 환경에서도 성능 저하 없이 자기의 역할을 해야 하는 부품들이 있는데요. 극한 환경의 대표적인 분야는 항공기의 제트 엔진입니다. 제트 엔진은 압축시킨 공기에서 연료를 점화해 폭발적인 힘을 얻는 엔진인데요. 이때 엔진 내부의 작동 온도는 무려 천칠백 도까지 상승하는데 이 때문에 주요 부품의 온도는 약 천 도까지 상승합니다. 게다가 강한 진동과 공기 마찰을 지속적으로 견뎌야 하기 때문에 엔진의 재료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내열성과 내구성이 요구되고 있죠. 이런 극한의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성질을 유지하는 금속을 초합금이라고 부르는데요. 대표적인 금속이 니켈을 기반으로 하는 금속들입니다. 초합금은 니켈에 크롬, 코발트, 몰리브덴을 섞어 만드는데요. 더 극한 환경에서 사용하기 위해 니오븀, 레늄, 루테늄 등의 특별한 금속을 넣어서 만드는 초합금도 있어요. 참고로 레늄은 일 킬로그램에 사천 불, 루테늄은 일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불이나 할 정도로 초합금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정말 비싼 소재들입니다. 어쨌든 니켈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초합금들은 수천 시간의 항공기 운전에도 견딜 수 있을 만큼 내구성이 엄청나게 좋아요. 다음은 티타늄인데요. 티타늄은 가볍고 단위 무게당 강도가 매우 높아요. 철계 특수강과 같은 강도를 가지면서도 무게는 사십 퍼센트도 되지 않죠. 어떻게 보면 알루미늄 합금보다 경량화에 훨씬 더 유리한 게 티타늄계 금속이지만 산소와 쉽게 반응하는 성질이 있어 티타늄을 녹일 때는 최대한 산소를 차단한 채 만들어야 해요. 그래서 큰 덩어리로 만드는 게 쉽지 않죠. 또 강도도 너무 높아 자르거나 두드려서 가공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재료값도 비싸지만 가공이 쉽지 않아 가공비도 비싼데요. 그래서 티타늄계 합금은 큰 부품에는 잘 사용이 되지 않고 항공기의 동체 연결부나 엔진 주변의 고온, 고하중 영역, 그리고 해군 잠수정이나 해양 장비의 내식성이 중요한 핵심 부품 등에 부분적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전차의 두꺼운 보호갑판을 뚫기 위해 만들어진 관통탄에 사용되는 텅스텐과 우라늄, 소총의 황동 탄피와 납탄두까지 제가 영상에서 다 소개할 수 없을 만큼 현대 무기에는 정말 많은 금속들이 사용되고 있어요. 지금까지 총 네 편에 걸쳐 인류가 전쟁에서 사용한 무기에 어떤 금속들이 사용되었는지, 또 그 뒤에 숨어있는 과학 이야기는 무엇인지 알아보았습니다. 문명을 파괴하는 무기에 사용되는 금속이지만 또 아이러니하게도 전쟁을 위해 개발된 새로운 금속들이 우리 인류를 발전시켜온 핵심적인 역할을 해왔다는 점도 부정할 수 없는데요. 어쩌면 전쟁은 인류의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한 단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뭉치과학 최초의 장편 시리즈가 여러분께 새로운 시각과 흥미로운 지식을 전해드렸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고 새로운 과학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